프로보컬을 꿈꾸는 모든 분들의 길을 열어주는 하이업보컬학원 조영규 원장입니다. 지금은 한 해만 해도 저희 학원을 찾아오는 학생들이 한 700여 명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뭐 대학 입시나 예고 입시, 실용음악과 쪽으로는 뭐 90%의 합격률을 가지고 많은 친구들이 가고 있고, 또 기획사 같은 경우에도 이름만 들면 아는 유명 기획사, 대형 기획사들의 친구들이 연습생으로 지금 데뷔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용음악학원 운영하는 대부분의 분들이 음악인 출신이 많다 보니까 보통 후배 양성 정도로만 학원 자체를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저도 음악인으로서 그런 마인드의 변화를 좀 둬야겠다. 그래서 학원도 작은 기업이다. 나는 경영자다. 이런 마인드를 갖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교육 시스템도 구축하게 되고 관리 체계도 좀 갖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안 해본 광고가 없었던 것 같아요. 판촉물도 해보고 전단지도 붙여보고 심지어 그 비싸다는 버스 광고도 해봤습니다. 특별한 효과를 보지는 못했어요. 우연히 입학 신입 상담 신청서를 보니까 아이들이 온라인 쪽으로, 인터넷 쪽으로 보고 오는 친구들이 많다는 걸 느꼈고, 그때부터 온라인 광고에 주력하게 됐습니다. 키워드 광고하면 보통 단어를 많이 생각을 하는데, 저도 처음에 단어로 많이 키워드를 확보를 했습니다. 근데 한계를 좀 많이 느꼈고, 그때 제가 저희 학원을 예로 들면 가수가 되려면 가수가 되는 방법, 이런 자연어들을 좀 알게 되었고, 의외로 그런 부분들이 효과가 좋아서 학생들이 그런 키워드를 사용해서 학원에 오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키워드 광고는 현재 광고 시장에 있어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아주 적은 비용이라도 효과를 볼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네, 뭐 단순하게 얘기하면 최고의 보컬 학원이 되는 게 꿈일 수도 있겠지만 10년, 20년이 지났을 때 음악의 획을 그을 수 있는 친구들이 저희 학원 출신의 친구들이 많이 나와서 그 친구들이 저희 학원을 다시 방문을 해줬을 때 혹은 나를 찾아왔을 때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